사순절 21번째 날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7절로 13절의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로 그때 구름이 일며 그들을 덮더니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잘 들어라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제자들은 곧 주위를 둘러보았으나 예수와 자기들 밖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었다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단단히 당부하셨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었다. 그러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몰라서 서로 물어보다가 예수께 율법 학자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과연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을 바로잡아 놓을 것이다. 그런데 성서에 사람의 아들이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고 한 것은 무슨 까닭이겠느냐. 너희에게 말해두거니와 사실은 성서에 기록된 대로 엘리야는 벌써 왔었고 사람들은 그를 제멋대로 다루었다. 아멘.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은 우리가 이해하기 참 힘든 사건입니다. 그 사건을 직접 겪은 베드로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입에서 나오는 대로 이야기했다고 성경에서 변명해주고 있습니다. 무심결에 내뱉은 말이지만 완전히 터무니없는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짓겠다는 초막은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이 탈출을 기념하는 사건으로 지냈던 초막절이라는 명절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변화된 이 사건을 보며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얼굴에서 광채를 내뿜으며 내려왔던 사건을 생각해낸 것입니다. 이 사건이 나타내고 있는 것은 앞선 8장의 마지막 부분에 일어났던 사건, 베드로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한 사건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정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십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긴 전통, 즉 모세의 길과 엘리야의 길로부터 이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으로 지금 눈앞에 계신 예수님이 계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리고 묵상해왔던 말씀이 지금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먼저 올 엘리야에 대해 예수님에게 물어봅니다. 이것은 아무 근거 없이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말라기 4장 5절에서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는 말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엘리야가 벌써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의미하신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말라기 3장 1절 말씀에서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라고 하셨고, 그 말씀 그대로 세례 요한은 마가복음 1장 3절에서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고 선포합니다. 요한의 이 선포 뒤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을 대할 때 어떤 이들은 실제적인 변화라기보다는 내면의 일들을 투사시킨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 이 사건을 이야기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제자들이 이해할 수 없었듯이 예수님의 이 변화 사건 자체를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해 안에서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믿는다면 그것은 믿음이라기보다는 그저 이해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이해할 수 있는 사건이 아니지만 그 사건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도 소설에 나오는 판타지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을 확증하는 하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이성을 넘어서 우리의 이해와 판단을 넘어서 변화된 모습으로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의 사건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에 믿음의 대로를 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일하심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